서울 구로구 오류동, 개봉동, 온수동, 궁동 라인에서 2018년식 엘리베이터가 있는 준신축 시세가 얼마 정도 할까요? 보통은 2억 중후반대로 시작이 됩니다. 간혹 저렴하게 2억 중반대 나오는 매물들이 있어서 그런 매물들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는 있는데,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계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1호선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한 2억 초반대로 나온 서울의 준신축입니다. 2018년식으로 당연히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이고요. 2억 초반대니까 3룸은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투룸 현장이에요. 1호선 오류동역까지 네이버 지도 기준으로 도보 10분 나오는 위치로 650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여기 길 건너는 것까지 해서 8분 정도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인 거죠. 서울 구로구 오류동, 개봉동, 온수동, 궁동 라인에서 2018년식 엘리베이터가 있는 준신축 시세가 얼마 정도 할까요? 보통은 2억 중후반대로 시작이 됩니다. 간혹 저렴하게 2억 중반대 나오는 매물들이 있어서 그런 매물들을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는 있는데, 오늘은 2억 초반대로 정말 급매 물건이라 금액적인 메리트가 큽니다. 역세권 메인 골목 위치라는 조건도 따라오고요. 게다가 내부도 짐 빼고 나서 올수리를 해놓아서 손보실 것 전혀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하세요. 정리하자면 서울 구로구에 2억 초반으로 역세권 신축급 집을 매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역세권이다 보니까 역 앞쪽 이 메인 거리 당연히 상권이 크게 자리 잡고 있어서요. 생활의 편리성이 높습니다. 또한 옆에 동은 고척동으로 아이파크몰과 코스트코가 있어서 쇼핑몰, 대형마트도 인접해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서울에서는 이제 부천과 경계를 접하고 있는 지역이라서 앞쪽 이 도로변을 따라서 부천이나 인천으로 이동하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으로 쭉 직진만 하시면요, 오류 IC가 있어서 남부순환로를 타기에도 좋습니다. 대중교통 외에도 자차 이동하시는 분들에게 교통적으로 위치가 많이 좋아서 선호되고 있습니다. 내부로 이어가 볼게요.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정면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 버튼 있고요. 왼편에는 거울 시공까지 한 3칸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 아래 하부 띄움 시공도 굉장히 높게 잘 돼 있어요. 오른편에는 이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밝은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로 내부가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으로 통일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화사하고 밝은 느낌을 주는데요. 일단 앞쪽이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저렴하다 보면 대부분 막혀 있는데 여기는 시원하게 뚫려 있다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리고 좌우 폭, 개봉동, 구로동 여기 투룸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크게 나오는 좌우 폭 사이즈고요. 왼편 벽, 오른편 아트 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빗물받이도 되어 있고 막힘없이 채광이 좋죠. 전체적으로 밝은 집이고요. 거실 등지고 보여드렸을 때 왼편 모습, 중문 제가 들어왔던 가운데 쪽이 제가 들어왔던 쪽이고요. 이렇게 정면으로 한번 보고 반대편에서 오른쪽 벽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살펴보면요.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죠. 이거는 누가 봐도 3룸 집의 주방이거든요. 굉장히 크게 잘 빠진 거예요. 주방 창도 있어서 맞바람 치기 굉장히 좋은 구조고요. 왼편에 냉장고 자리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 이렇게 하이라이트까지 들어가 있어요. 해서 식사하실 때 찌개 같은 거 데워 드시면서 먹기 딱 좋죠. 그리고 타일 같은 것도 깨짐 없고요. 이렇게 조리대 공간도 널찍하게 나오니까 요건 진짜 활용성 있게 잘 나온 주방일 것 같아요. 중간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창이 양창이기 때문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이게 포인트가 하나 될 것 같고요. 베란다는 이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보일러 있고요. 빨래 건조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편에 보시면은 이렇게 세탁기 수전 있으니까 이쪽에 세탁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좌우 폭이라든지 길이가 넉넉해서 세탁기 놓고도 공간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관 쪽 이동했을 때 바로 화장실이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사이즈가 커요. 굉장히 크거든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깊숙하게 나와요. 바닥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보시면 딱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널찍해가지고 특히나 이 좌우폭도 샤워하시면서 걸리적거릴 거 전혀 없고요. 문에 물튀김 염려도 없습니다. 코너 선반 블랙으로 잘 들어가 있고 보시다시피 벽면 타일들 모두 상태가 좋아요. 도기류까지 모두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안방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막힘이 없으니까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 사이즈도 널찍해요. 안방이니까 여기 11자 반 정도 나오거든요. 충분히 침대, 옷장, 화장대 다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방 2개, 화장실 1개 모두 안내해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도배, 이런 소모품들 싹 다 교체를 해놔서 내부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신축 상태라고 해도 될 정도의 집이고요. 구조적인 특징을 짚고 넘어가면 일단 시스템 에어컨이 눈에 들어오죠. 보통 빌라들은 2020년 정도부터 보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갔는데 이 현장은 2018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정도로 신경 써서 지었다고 봐도 되고요. 이런 옵션들이 있으면 전월세 주실 때도 아무래도 좋겠죠. 그리고 투룸이지만 이 주방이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 냉장고 자리가 있다는 것 또한 특징이죠. 보통 서울 투룸은 거실 겸 주방 구조라 진짜 작아서 활용도가 떨어지는데요. 이 집은 이렇게 주방 가전자리도 나오지, 아일랜드 식탁까지 있지 때문에 주방은 주방대로 거실은 거실대로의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투룸이지만 구조가 정말 잘 나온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